갱년기가 온 것이 누구의 탓인가요, 선생님?
음. 그럴 리가 없죠.
당신 잘못이 아니다.
음.
호르몬의 잘못이다.
예.
음.
병원이 너무 무서워서 못 오신 거잖아요.
얼마 전에 제 친구 갔을 때 선생님이 또 제 친구를 울리셨잖아요.
음. 음.
일을 내가 제대로 하려면 기본적으로 체력이 받쳐줘야 되는데 그냥 도망가 버리는, 완주를 하지 못하게 만드는 주요한 원인이 되는데, 제가 제 책에서 쓴 내용은 그래서,
음. 그쵸. 음. 음.
안녕하세요. 트리니티 TV의 정난희 원장입니다. 저희 오늘 영상에 아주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제 오래 친구이자 제 환자이자 그리고 콘텐츠 기업 이어해다의 대표를 맡고 계신 이현승 대표님을 저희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에 우리들의 찬란한 완주를 위하여라고 하는 책을 출간하게 된 작가이기도 한 이현승입니다. 그래서 제가 선생님 이번에 이 책을 쓰게 된 거는 정말 산부인과에 대해서 할 말이 너무 많아서 쓰게 됐던 거예요.
음.
일단은 커리어 완주를 하려면 제일 필요한 게 산부인과랑 친해지는 거거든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음. 맞습니다. 네.
60부터는 예전에는 딱 이 마음을 먹고 살았대요.
음. 음.
곧 갈겨.
음.
이 마음으로. <laughs> 이제 곧 갈겨라고 살기에는 산 만큼 더 살아야 되는 상태라서, 제가 생각하는 그 커리어라고 하는 건 옛날처럼 회사에서 직장 생활에서 내가 사장 돼야지 이런 게 아니고요.
음. 음. 너무 젊죠, 60은. 음.
내가 원하는 일을 원할 때까지 외부 요인에 의해서 구속받지 않고
네.
음.
하는 건데, 그 선생님 사실은 산부인과 선생님들이시니까 옛날에는 그 외부 요인이라 그러면 딱 아기 낳는 거.
음. 네.
요즘은 그거 말고도 훨씬 더 복잡다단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여자가 본인이 원하는 방식으로 원하는 만큼 자기 커리어를 가지고 행복하게 살려면 산부인과가 중요하다.
예를 들면 이제 저는 갱년기죠.
예. 예.
지금 50이
예.
음.
됐으니까.
예.
그러니까 50이 돼서 생겨나는 갱년기에 되게 다양한 증상들이 있잖아요.
음.
예.
얼굴도 화끈화끈하고, 등도 뜨끈하고, 삶이 되게 무기력하고 여러 가지 이런
예.
음.
증상들이 있을 때 이 증상들을 다 자기 탓이라고 생각해요.
갱년기 환자분들한테 저희가 많이 말씀드리는 거는 갱년기가 온 것이 누구의 탓인가요, 선생님?
음. 음. 그럴 리가 없죠. 네.
그러니까요.
내가 하던 일에 대해서 어떻게 타협하냐면, 제가 본 대부분의 일을 하시던 분들은 그때 즈음 해가지고 막 온몸이 다 아프고 힘들고 뭔가 다른 쪽에 가서 그냥 쉼을 찾고 이러면서 아, 이 정도면 됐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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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쉬고 싶어서 나는 내 남은 인생의 시간을 놀겠다.
음. 음. 음.
그렇게 하시면은 저는 노는 쪽으로 완전 찬성.
음.
그런데 이제 나 일에 대한 아쉬움이나 이런 것들이 약간 주변 환경이나 상황에 떠밀려서
음.
맞아요.
음.
주변에 약간 그런 지지를 받지 못해서 이제 떠밀려서 하게 되는 거는 좋은 결정 아니. 그러면 좀 안타까울 것 같아요.
음. 그쵸. 네.
산부인과에 와서 얘기를 하면 전반적으로 당신 잘못이 아니다.
네.
음.
호르몬의 잘못이다.
네.
음.
라고 선생님께서 해주시고, 얼마 전에 제
네.
음.
친구 갔을 때 선생님이 또 제 친구를 울리셨잖아요.
음. 그분은 되게 불편한 증상이 오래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몇 년 동안을 계속 참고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듣고 너무 놀라서 이렇게 힘드신데 어떻게 이렇게 몇 년을 참으셨냐, 병원을 이렇게 늦게 오셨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슬프셨나 봐요.
여성의 호르몬의 변화에 의해서 건강이 안 좋아지는 게 아니라 불편감이 증폭되는 병이 아닌 시기가 갱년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시기가 뭐가 내가 잘못한 것 같고 되게 부끄러운 상황인 것 같고 사회적으로 뭔가 핍박받아야 되는 상황인 것 같고 라고 생각하니까 그 상황을 주변에서 지지받기보다는 도망가는 걸로 자꾸 결정을 하면서 내 의지와 상관없이 상황과 타협을 해서 그냥 도망가 버리는, 완주를 하지 못하게 만드는 주요한 원인이 되는데, 제가 제 책에서 쓴 내용은 그래서 20대부터 산부인과는 계속 다녀야 된다라고 썼어요. 가장 산부인과에 대해서 제가 큰 불만이 있는 것은 이름이에요.
영어로도 그렇고 한국말로도 그렇고 산과 하면은 아기를 낳거나 부인과 하면은 적어도 결혼해야 되는 거니까 이름 자체가 너무 편협해요. 그래서 이제 요즘은 저희 병원 이름도 트리니티 여성의원이고 용어를 사용하는 거는 되게 진짜 이 문턱을 낮추고, 아까 그 펑펑 울은 그 환자분도 병원이 너무 무서워서 못 오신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근데 한마디로 병원이 무섭고 이름이 좀 살떨리니까 전 진짜 이해하고요. 산부인과는 절대 그런 곳이 아니다.
근데 실제로 아기를 낳고 나면 병원에 안 오세요. 그러니까 40대, 50대인 분들 마지막 산부인과 검사 언제 하셨냐 그러면 막내 낳을 때?
<laughs>
그러니까 이게 산부인과라고 하면은 20대에 가기도 불편해요. 왜냐하면 뭔가 내가 아이를 낳거나 아이에 뭐가 문제가 있을 때 가야 될 것 같은데 낳지도 않을 거고 문제도 없는데 여기를 <laughs> 가기가 뭔가 힘들단 말이죠. 그러니까 20대에 새내기가 돼서 대학에 갔을 때부터 각종 검사, 균 검사 등등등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30이 돼서 이제 그때부터 또 다른 검사뿐만 아니라 이제 아이를 낳을 수도 있고 30대, 그리고 40대부터는 이제 급격하게 상태가 안 좋아지면서 이제 뭔가 분비물도 많아지고 뭔가 이유를 알 수 없이 뭔가 가렵고 등등등이 막 생겨나기 시작하니까 그럴 때도 당연히 가야 되는 거고, 40대부터 이제 준비를 선생님들이랑 좀 친해지면서 하면 50대에 이제 갱년기가 오는 것에 대해서 심리적으로 물리적으로 준비를 할 수 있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일을 내가 제대로 하려면 기본적으로 체력이 받쳐줘야 되는데 갱년기라고 하는 것은 뭔가 시기로 나에게 다가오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 자고 일어날 때 기침하듯이 이렇게 뭔가 증상이 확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서서히 다니면서 이 여성의 몸에 대해서 가장 잘 돌봐줄 수 있는 선생님들로부터 가이드를 받으면서 따라가야 된다.
박수를 안 칠 수가 없습니다.
그러게요.
네, 제가 보니까 저기 산부인과 의사의 홍보대사 하셔야 될 것 같아요. 200% 찐 공감. 네, 책 나오면은 제가 책 좀 소개도 좀 많이 해드리고 싶고요.
음. 음.
산부인과를 현명하게 20대부터 나중에 폐경되고 할머니 될 때까지 꾸준히 꼬박꼬박 잘 다니다 보면 내 몸을 잘 챙길 수 있다.
음.
가정이든 직장이든 어떤 되게 그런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 또 갱년기는 가장 더 힘든 고비가 될 수 있는데 그 시기를 포기하지 않고 잘 지나가기 위해서는 산부인과에 오는 것, 주변 사람들의 가족이나 친구들의 도움 이런 게 다 필요하다.
음. 음.
너무 주옥 같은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네.
아, 일하게 되면 그 가족이나 그 주변 사람들의 지지를 더 잘 받아서 갱년기를 좀 더 편하게 보낼 수 있다는 얘기도 있다면서요?
네. 완전히 100% 맞는 이제 책에 나오는 이야기고요.
음.
갱년기를 잘 보내는 분들의 조건을 보면은 폐경기 때 정상 체중인 분들, 그리고 자기 어떤 사회적인 유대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가족의 지지를 받고 있고 그 일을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갱년기를 부드럽게 그리고 전반적으로 그 건강 수준이 더 높은 상태로 이렇게 한다고 책에 나와 있습니다.
음. 음. 진료실에 오시는 분도 가끔 갱년기 증상이 힘들어서 남편이랑 같이 오시는 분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나중에 갱년기를 회복하는 거, 견뎌내는 걸 부드럽게 잘 하시죠.
특히 남편의 지지가 엄청 중요합니다.
음.
남편의 무관심이 필요한 게 아니고 남편님의 <laughs> 지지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또 재밌게 오늘 이야기를 다 정리해 봤는데요. 트리니티 TV의 이 영상을 시청해준 구독자분들한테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이런 걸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중에도 좋은 영상 콘텐츠를 가지고 다음 영상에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